양쌤, 영썸 시작하자마자 퀴즈 나갑니다. 잘 들으시고 맞춰보세요. 큐! 우리나라는 음력 5월 5일 단오가 되면 창포 달인물로 머리를 감았다고 합니다. 아마 할머니들도 그런 경험 당연히 있으시겠죠. 그렇다면 다 맞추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오히려 중년들에게는 오늘 문제가 조금 어려울 것 같습니다. 왜냐? 못 맞추시더라고요. 자, 다음에 보여드리는 사진에서 머리를 감는 창포는 어느 것일까요? 한국민속대백과 사전에 의하면 정답은 2번입니다. 찍어서 맞추신 것이 아니라면 대부분 틀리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저도 이번에 처음 알았으니까요. 우리가 이렇게 창포의 생김새를 오해하도록 일조를 한 것이 바로 샴푸 회사입니다. 바로 이렇게 말이죠. 눈치 빠른 분들 짐작하셨죠? 오늘의 첫 단어는 샴푸입니다. 샴푸, 샴푸, 샴푸. 이 단어는 인도 사람들이 향이 진한 우리말로 함소화라는 꽃에서 추출한 향로로 머리를 감던 것에서 나왔다고 합니다. 여기서 마사지하다라는 뜻의 이런 글자가 나오고요. 미국으로 건너간 다음에 이 단어가 우리가 이해하는 샴푸라는 액체 비누를 뜻하는 말이 되고 샴푸하다는 말로 사용하게 되었답니다. 우리 할머니들은 창포에서 빨래비누에서 그리고 샴푸로 이 과정들 다 겪으셨죠? 자, 그럼 할머니들이 모르는 신기한 샴푸를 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물론 영어 같이 배우면서요. 우선 스프레이 샴푸 혹은 드라이 샴푸라는 것이 있습니다. 두 개 단어부터 들어보세요. 스프레이, 스프레이, 스프레이. 스프레이는 잘 아시다시피 분사, 즉 쫙 뿌리는 거죠. 김희준 씨는 추워서 들여놓으신 화분에 아침마다 물 주실 때 스프레이 사용하십니다. 이현주 씨는 앞머리 빡 힘주느라 드라이 하시고 스프레이 쫙 뿌려 마무리하시더군요. Dry, dry, dry. 자주 사용하시는 드라이기로 이미 이 단어 익숙하시죠? 또 드라이 클리닝이라는 말도 일상에서 많이 쓰시고요. 스프레이 샴푸 또는 드라이 샴푸는요, 물로 머리를 씻는 게 아니래요. 가루로 씻어내는 방법이랍니다. 머리에 파우더, 즉 가루를 뿌리고 이 가루가 머리카락의 기름을 흡수하기를 기다렸다가 손으로 탁탁 털어내는 방법이랍니다. 뭐 수술 환자, 장기간 비행하는 경우에 아주 좋다고 하네요. 특히 우주 공간에 나가 있는 우주인들 어떻게 머리 감나 궁금하셨죠? 자, 화재 성분만 빼고 바로 이 드라이 샴푸를 사용한다고 합니다. 확실히 효과는 있어 보이는데 뭐 개운한 기분은 좀 없을 것 같죠? 세정력은 하나도 없으니까요. 그리고 머리카락이 많이 상한다고 합니다.
또 신기한 샴푸가 있어요. Waterless 샴푸라는 겁니다. 액체 형태인 샴푸로 머리를 감고 수건으로 바로 머리를 말립니다. 뭐가 빠졌죠? 네, 물로 헹구는 과정이 없습니다. 단어 한번 보겠습니다. Waterless, waterless, waterless. 자, 굴리기 힘드시면 waterless, waterless, waterless. 이 단어는 두 개로 나누어 봅니다. Water, water는 물이라는 뜻이죠. Less는 없다라는 뜻입니다. 그럼 이것 기억하시고 이름하여 단때 단어 때려 맞추기 해봅니다. Endless love, endless love, endless love. Homeless people, homeless people, homeless people. 울 샴푸라는 제품이 있습니다. 이것은 누구 혹은 무엇을 위한 샴푸일까요? 샴푸 없이 물로만 감는 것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자, 샴푸를 했으니 린스도 해야죠. 오늘 마지막 단어입니다. Rinse, rinse, rinse. 우리가 사용하는 rinse는 원래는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여러분이 영어로 된 제품의 설명서를 보시고 머리에 쓰는 린스가 아닌데도 뭐 린스하라 이런 말이 있는 거예요. 설거지할 때, 빨래할 때 헹군다는 표현 다 사용할 수 있어요. 자, 그러면 wash와의 차이점은 뭘까요? 자, rinse는 물로만 씻어내는 거고요. Wash는 비누 같은 것도 사용할 수 있어요. 자료에 의하면 1960년대까지만 해도 머리 감기는 일주일 혹은 닷새에 한 번이 권장되었다고 합니다. 아, 지금은 불가능한 일이 아닐까 싶어요. 환경의 오염도 있겠지만 저의 경우 산후조리 때 가장 하고 싶던 일이 바로 머리 감기였거든요. 자, 할머니, 할아버지 그리고 중년 여러분, 그림까지 넣어서 다양하게 만드는 건 여러분이 자꾸자꾸 반복 학습을 하셔야 되기 때문이에요. 지나간 편도 다시 보시면서 복습 열심히 하시고 다음 주에 제가 재미있는 이야기 준비했거든요. 기대하시라. 개봉박두 양쌤 영썸.